안녕하세요. 겨울철 면역력 관리 잘 하고 계신가요? 겨울철 건강관리에 꼭 필수템인 네이처가든 6년근 고려 홍삼정 365 스틱을 소개해 드릴게요. 고려 홍삼정 365 스틱은 100% 국내산 6년근 인삼을 가지고 만드는데요. 무려 한 포에 진세노사이드 7mg이 들어있어요. 하루에 한 포 간단하게 챙길 수 있는데요. 홍삼의 5대 기능성에도 도움이 돼요. 기억력 개선과 피로 개선, 면역력 증진과 혈액 흐름과 또한 항산화 효과가 있는 5대 기능성에 도움이 된답니다. 또한 무려 1초에 1포씩 판매가 되어서 벌써 누적 판매 1억 포가 되었대요. 품질 보증서도 이렇게 패키지 안에 같이 들어있어요. 벌써 3년 연속 올해의 홍삼 스틱으로 선정이 된 고려 홍삼정 365 스틱입니다. 물론 홍삼뿐만 아니라 홍삼과 합이 좋은 13가지 전통 부원료를 사용해서 더욱더 겨울철 면역력 관리에 좋은 재료로만 가득가득 넣었답니다. 한 개의 박스에 10포씩 들어있어요. 하루에 한 포로 간단하게 건강관리와 면역력 관리하기도 좋고 한 포씩 또 가방에 쏙 넣고 다니기도 굉장히 용이하죠. 면역력이 많이 떨어지는 시기라서 올 설 명절 선물로도 제격일 것 같고요. 무엇보다 꾸준히 섭취해서 면역력을 증진시키고 또 건강관리하는 것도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남녀노소 좋아하고 어른들도 좋아하시는 고려 홍삼 스틱을 올 설 명절에도 함께 선물해 보시는 거는 어떨까요? 이렇게 쇼핑백에 넣어서 드리면은 정말 좋아하실 것 같더라고요.
우리 모두 겨울철 환절기 때 건강관리 꼭 같이 해요.